Coffee, I love tea. I love the Java Jive and it loves me. Coffee and tea and the Java and me. A cup, a cup, a cup, a cup, a cup. Boy, I love Java, sweet and hot. Whoops, Mr.
이게 그 유명한 거구나.
Moto.
아보카도 스무디. 아보카도를 간 건가?
커피도 있고 여기 이렇게 군데군데. 이건 좀 너무 신세계인데? 한번 이제 시식을 한번 해봅시다.
시식을 해볼게요. 응? 응? 이거 그 과일 맛이잖아요. 이런 과일이 있는데?
저는 이거 되게 홍시 맛 나는데? 홍시 맛 나는데?
홍시 맛 나지?
약간 커피 홍시 같은 맛.
커피 홍시.
커피 홍시. 비주얼만 봤을 때 어떻게 홍시 맛이 날 거라고 예상하겠어요. 근데 막상 먹으면 진짜 아이스 홍시 맛.
맛있어.
그리고 희한한 게 원래 커피가 들어가면 조금 써야 되잖아요. 근데 더 달아요. 왜 아이스크림에 소금 넣어 먹으면 더 단 것처럼 커피가 섞이는데 더 달아져. 야, 이거는 좀 탐나요. 저는 개인적으로. 이거는 제가 메뉴로 좀 가져가겠습니다.
이건 솔직히 <laughs> 나 세 잔도 원샷 할 수 있는데.
저희 어떻게 요거 오늘 가도 돼요?
그냥 여기 거 그냥 아예 그냥 다 아보카도 다 써버릴까요?
<laughs>
그냥 저희가? 이게 골든 자무 라떼. 다양한 허브를 모아가지고 만든 자무 라떼인데 무슨 맛일까? 그냥 이거 한약 맛인데?
좀 몸에 좋은. 근데 이거 근데 한 맛만 보실래요? 어떤지? 진짜 한 10가지 맛이 나요.
좋은데 나는?
에? 이게 약간 나이 지긋하신 분들한테는 이게 좀 맞을 수 있어요.
쌍화탕 느낌 나는데?
그래, 쌍화탕 느낌도 있어. 약간 호불호예요. 저희 입맛에는 조금 더 너무 어른스러운 맛. 게임 한번 갈까요? 건강을 위해서 우리 건강 음료 한 잔 원샷. 자무 이행시 한번 갑시다. 자무.
자, 무.
자기야, 뭐해? 뭐해?
자, 자,
자물라떼야.
무, 무.
무서워.
<laughs> 냉정하게 누가 더 재밌었다.
자, 무,
자기야, 뭐해?
자, 자물라떼야.
무.
무서워.
자물라떼 드신 분은, 자물라떼 드신 분은 제아 씨.
왜? 왜?
<laughs> 이거는 진짜 좀 건강해지는 맛이고 너무 단 라떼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.
응.
자, 이제 그리고 디저트가 나왔는데 요게 로젤라 케이크. 이 로젤라 케이크는 단면 보면 약간 좀 굳어있는 치즈 같기도 하고 보통 이제 음식을 오븐에 가열하게 되면 한 170도 이상의 열을 가해서 음식을 조리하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음식은 45도 이하의 열로 조리를 해서 약간 음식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게 그렇게 조리를 한다고 해요.
비주얼이 좀 틀려요. 맞아요. 헉, 그럼 조리가 가능해요? 와. 여긴 되게 건강한 집이네요. 이게 뭐가 들어간 거지? 하나도 안 느끼하고 콘 같은 거나 아니면 약간 그런 곡류를 간 거 같이 느껴지는데 되게 식감이 좋아요, 저는.
뭔가 좀 건강한 디저트를 먹는 느낌.
맞아요. 로우 푸드? 매력 있어. 이거 커피랑 먹었어야 해.
저 요거 일단 요거를 좀 더 시켜도 될까요?
짜잔.
나 지금 어디 아파 열나는 만져봐봐. 어쩌면 내가 지금 제정신.
정리해 봅시다. 자, 아보카도, 콜드브루, 몸에 좋은 거.
포장을 받아야 되니까.
아우, 상이 좁아.